됐다. 보자. 오늘 1학년 2학기 개념 플러스 유형의 다각형 볼 건데, 그 중학교 때 했던, 초등학교 때 했던 거랑 똑같아가지고 5학년 때, 4학년 때 배웠던 거 4학년 때도 배우고 5학년 때도 배우거든. 일단은 자, 기본적으로 다각형이라 하면 정의부터 먼저 내릴 건데, 일단 다각형 뜻이 뭐라 되겠지? 책에 뭐라 적혀있어?
3개 이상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
58페이지에 다각형의 중요한 단어가 두 개가 있는데, 선분으로만 둘러싸야 되고 평면 도형이 돼야 돼요. 그러면 선분으로 보자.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 뒤에 나오긴 할 건데, 정다각형이라고 하면 그럼 누가 되지? 정다각형.
선분의 길이가 모두 다 같은
정다각형은 두 개가 다 같아야 돼. 한 개만 같으면 안 되고. 누구랑 누구랑 같아야 돼. 선분도 길이가 같아야 되지만 각도 같아야 되지.
각.
맞지?
네.
선분, 변의 길이라죠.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누구도 같아야 돼. 각의 크기 또한 같아야 돼요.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다각형을 우리가 정다각형이라 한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도형이라 하면, 평면 도형이라 하면 두 가지가 있는데, 오목 다각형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볼록 다각형이라는 게 있어요. 오목 다각형이나 볼록 다각형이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배우는 다각형들은 다 이러한 다각형, 볼록 다각형이 돼. 예를 들어 뭐 삼각형, 사각형처럼 이렇게 돼 있으면 얘가 사각형이잖아?
네.
오각형이면 이렇게 돼 있으면 오각형이지. 근데 오목 다각형은 만약에 사각형이라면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사각형이야. 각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있잖아, 맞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오각형이라면 이렇게도 되는 거지. 이렇게 오리발 돼 있는 거. 아, 이게 사각형인가? 오각 하나, 둘, 셋, 넷 다 육각형이구나. 이렇게.
네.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오목다각형이라 불러요. 그 차이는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는 다각형들은 대부분 다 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나중에 이러한 그림이 나오면 이런 것들을 볼록 다각형으로 바꿔가지고 문제를 풀겠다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네.
자, 일단은 그러면 요거 두 개를 어떻게 구분하냐면, 요 안쪽 각, 얘를 우리가 나중에 좀 이따 배울 건데 내각이라 부르거든.
네.
얘는 요쪽 각, 잘 보면 알겠지만 요렇게 각, 요 각이랑 요 각이, 요 각이 내각의 크기가 0도보다는 크고, 180보다는 작아야지만 볼록 다각형이란 말을 써. 요 각이 절대로 180을 넘어가진 않아. 근데 180 넘어버리면 꺾이거든. 이런 것들은 우리는 오목다각형이라 불러. 알았죠? 이것도 기억해놓고. 그리고 또 이제 내각이랑 그러면 외각이라는 것도 있는데 그것도 한번 마저 정리하면 어떠한 다각형이 존재하면 이 다각형에서 한 이제 그 선분을 연장을 시켜요. 반직선을 만들어. 그다음에 나머지 하나도 똑같이 만들어. 교점이 생기지? 이 다각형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 부분, 안쪽 부분은 안내자를 써서 내각이라 불러. 그러니까 다각형 내부에 있는 것들은 다 내각이야. 그 외부에 있는 건 다 외각인데, 그러면 외부에 있는 게 총 3개가 나오잖아? 그 중에 막꼭지각을 빼고 나머지 연장을 한쪽만 연장했을 때 만들어진 요각, 얘를 외각이라 불러.
네.
이쪽도 뭐가 되는 거냐?
외곽.
외각. 그래서 외각은 항상 몇 개 나오냐면 두 쌍이 나와요. 나머지 한쪽은 막꼭지각이라서 얘는 뭐 어떤 각도 붙이진 않아. 그냥 외각, 외각, 내각이 되는 거고, 특징은 내각이랑 외각이랑 합치면 몇 도가 되냐면 얘는 늘 180도로 정해져 있어요. 이게 외각과 내각의 성질이야. 자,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 세팅을 하고, 그러면 중학교 때 이제 배우는 것들은 사실 초등학교 때 배웠던 것들을 조금 더 이제 문자를 써가지고 표현한다 뿐이지 나머지 다 똑같거든. 총 5가지를 볼 건데, 첫 번째는 일단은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그러려면 우리 대각선 뜻부터 먼저 확인해야 되겠다. 대각선 뜻이 뭐였어? 초등학교 언제지 4학년 나온다. 대각선 뜻.
이웃하지 않는 점과 꼭지점을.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을 연결한 선분을 대각선이라 불러. 이웃한다는 뭐야? 내 옆에 양쪽에 붙어 있어야 되지, 맞지?
네.
그러면 대각선이란 말은 그럼 누굴 제외해야 돼? 연결하려면 항상 자기 자신이랑 누굴 제외해야 되지?
자기 이웃.
그치, 이웃한 몇 개의 점?
두 개요.
그치, 이웃한 두 개의 점을 제외를 해서 연결을 하면 대각선이 만들어져.
네.
우리가 지금 누구 가지고 할 거냐면 얘들이 다 N각형 기준으로 할 거거든. 우리가 초등학교 때는 네모각형이라 배웠거든. 네모 빼기 3 이렇게 이제 N각형 해가지고, 그러면 N개의 점이 있는데 그러면 나랑 이웃한 두 개를 빼야 돼. 그럼 한 꼭지점에서 연결할 수 있는 게 몇 개가 생기는 거야? N-3개가 생기는 거지. 그러면 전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전체 대각선의 수. 그럼 전체 대각선의 수라고 하면 얘는 몇 개 되는 거야? n-3개를 몇 번 그을 수 있냐면 총 n번을 그을 수 있지.
네.
그 다음에 나누기 얼마 해줘야 돼?
2요.
2를 해줘야 돼. 이때 n 곱하기 n은 왜 n이야? 난 지금 몇 개의 점을 가지고 있어 지금 현재?
N개.
N개의 점은 가지고 있는 거야. 이게 이제 1번부터 해서 쭉 n개의 점이 있는 거지. 근데 여기서 그을 수 있는 게 얘 빼야 되고 이웃한 걸 빼야 되니까 몇 개밖에 안 남았어? N 빼기 3개밖에 안 남았지?
두 개, 아니, 세 개. 네.
그러면 여기서 끌 수 있는 게 n-3이지.
네.
그럼 여기서 끌 수 있는 것도 몇 개야? 여기서 끌 수 있는 것도 n-3이죠?
3.
그럼 모든 점에서 몇 개의 대각선을 끌 수 있는 거야? n-3을 끌 수 있는 거지. 그래서 n 곱하기 n-3. 그래서 예를 들어 육각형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면 여기서 끌 수 있는 대각선이 몇 개냐면 하나, 둘, 세 개밖에 없지?
네.
왜냐면 자기 자신이랑 이웃한 걸 빼야 되잖아?
네.
그럼 여기서 세 개를 끌 수 있으니까 한 점에서 끌 수 있는 대각선 개수 몇 개씩? 세 개. 여기서 몇 개? 세 개. 여기서도 몇 개?
세 개요.
세 개씩. 다 세 개씩인 거지. 그럼 얘는 6 곱하기 얼마가 되는 거야? 3이 되는 거지.
네.
근데 여기서 끄는 대각선이랑 여기서 그어준 대각선이랑 서로 어때?
같아요.
그러면 그때 나누기 얼마?
2요.
여기 선분 구하는 거랑 똑같지?
네.
선분 A랑 선분 B는 똑같으니까. 그래서 얘가 2분의 n의 n-3입니다가 만들어지는 거야. 자, 여기서 참고로 한 개 더 기억해야 될 게 있는데 문제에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다각형 내부의 점에서 꼭지점을 연결했대. 그 몇 개를 연결할 수 있을까 물어보는 거야. 이게 어떤 뜻이냐면 만약에 칠각형이 있다라고 하자. 이렇게 있어.
네.
여기서 끌 수 있는 대각선 몇 개야? 하나, 둘, 셋, 네 개 나지. 7 빼기 3이 다잖아, 맞지?
네.
근데 내부의 한 점에 딱 찍었어, 이게. 얘 점 P라고 하자. 그럼 여기서 끌 수 있는 꼭지점 몇 개야? 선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다 가능하지?
네.
맞지? 그럼 이때는 몇 개가 만들어지냐면 n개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문제에 한 번씩 이런 경우가 있거든. 요거 물어보는 게 있거든. 요거 물어볼 땐 다들 이걸 구하거나 이걸 구하는 경우가 많아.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는 n번 다 끌 수 있어. 이런 문제는 문제를 그렇게 잘 읽어봐야 돼.
네.
이런 것도 가능하고. 요거 했으면 이제 뭐 할까? 각 구하겠지, 각.
네.
한 각의 크기. 그러면 일단은 두 번째, 우리가 이제 안쪽 각을 내각이라 했잖아? 그럼 n각형의 내각의 합은 그러려면 누가 필요하냐? 삼각형의 수.
삼각형 개수는 몇 개라고 배웠냐면 우리가 아까 오각형 위에 한 꼭지점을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몇 개였어?
두 개.
두 개지. 그럼 삼각형 몇 개 생겨?
세 개요.
그래서 얘는 180 곱하기 얼마였어?
3이요.
요거였지, 맞지?
네.
그러면 얘는 대각선은 두 개 그을 수 있지.
네.
대각선 두 개인데 삼각형 몇 개 생겨?
세 개요.
한 개 더 많이 생겨. 즉 얘가 영역을 구분해 주는 거거든. 영역 구분해 주면서 한 개씩 더 생기는 거야. 그러면 얘는 총 n각형에서는 n 빼기 3의 대각선을 그을 수 있는데 삼각형 개보다 한 개 더 많을 거야. 그래서 n 빼기 두 개의 삼각형 개수가 만들어지는 거지. 그럼 이제 얘 가지고 뭐 할 수 있냐면 내각의 n각형, n각형, 내각의 합도 구할 수 있게 돼. 내각의 합은 얘는 180도가 3개 있는 거지?
네.
그럼 얘는 180도가 몇 개 있으면 돼? n 빼기 두 개가 있으면 돼.
2.
자, 요때 이제 또 참고로 기억해야 될 게 우리 다각형에는 오목다각형도 있지만 누구도 있다 했지?
둘.
이러한 볼록도 있지?
네.
사각이를 생각해봐. 사각형은 당연히 180도 몇 개 있어?
두 개요.
그래서 360도지 맞지?
네.
오목이도 봐봐. 오목이도 이렇게 자르면 180도 몇 개야?
두 개요.
그래서 내각은 크기가 똑같아. 둘 다 360도가 만들어져. 우리 육각형 생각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보면 이렇게 이렇게 연결했을 때 180도 몇 개 있어?
네 개요.
그래서 180도가 4개 있으니까 몇 도였어?
20.
720도였지? 그러면 저기는 오리발 3개짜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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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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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주면 삼각형 몇 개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네 개 생기니까 결과는 똑같아진다.
네.
그 오목이든 볼록이든 모양을 우리가 이렇게 배웠지 않아서 그렇지 내각의 합은 똑같다. 요거 하나. 자, 세 번째 추가로 할 게 뭐냐면 이제 외각, 내각도 했으니까 이제 외각이랑 쌍이거든. 그럼 뭘 구할 수 있냐면 외각의 합을 구할 수 있어.
네.
n각형. 얘도 구할 수 있어. N각형 외각의 합은 어떻게 구할까? 요거는 결과가 이것도 그 점프할 때 아마 확인했을 거야. 몇 개냐, 얼마냐면 360도가 만들어져. 얘는 늘 정해져 있거든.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고 증명도 해볼 건데, 만약에 사각형 있다. 그 사각형 이렇게 있으면 자 봐. 얘가 180도지. 얘도 요거 180도지.
네.
요거 180도고 요거 180도지.
네.
지금 우리는 지금 알고 싶은 게 요 바깥에 있는 요 동그라미 얘들 알고 싶어. 요거 합을 구하고 싶은데 내가 이 별표는 합이 얼마인지 알거든. 별표는 합이 얼마야? 그럼 360도를 빼면 돼.
360이요.
어디서 빼냐면 이 전체 180도 몇 개 있다 했어?
4개요.
그럼 180도가 4개 있는 데서 얘를 빼면 돼.
네.
그러면 얘가 몇 도지 얘가? 그럼 결국은 몇 도 나와?
720이요. 360.
이렇게 나와. 만약 오각형 있다 하라고 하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외곽을 만들기 위해서 연장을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연장을 시킬 거야.
네.
시켜가지고 동그라미들만 다 더하고 싶어. 그러면 얘는 모르지만 내가 이 별표들은 합친 게 알거든. 별표는 몇 도라 했지? 이게 540도.
540이요.
그러면 여기 있는 요가 합치면 몇 도야 결국은? 얘는 180 몇 개 있어야 돼?
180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왜냐? 오각형이니까.
네.
그럼 얘가 다섯 개 있지? 거기에서 얘는 몇 도야? 왜 540도야?
540.
180 몇 개 있으니까. 3개 있지. 왜냐면 삼각형이 3개 있잖아.
네.
그러면 180 곱하기 5에서 180 곱하기 3을 빼버려. 그럼 180 몇 개만 남아?
네. 두 개요.
무조건 180이 두 개만 남게 돼 있어. 그래서 늘 몇 도야? 이렇게 되는 거야.
360.
그럼 이것도 이제 만약에 124각형이야. 걔도 마찬가지. 외곽의 합은 몇 도 뭐야? 360도야. 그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냐면 간단하게 여기 얘가 점점점에서 n각형이라 하자. 얘가 아직 누군지 모르는 몇 개인지 몰라. n개 있어. 연장을 이렇게 시키고 얘도 이렇게 연장시키고 연장시키고 연장, 연장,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연장을 시킬 거야.
네.
그러면 180도가 몇 개 있냐면 180도는 무조건 n각형이니까
180 곱하기 n.
그렇지, 이렇게 있어. 그럼 우리는 지금 누굴 구하고 싶냐면 외곽을 구하고 싶지.
네.
그 외곽을 동그라미를 할게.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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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를 합치고 싶어.
네.
근데 우린 누굴 아냐면 이 안쪽에 내각의 합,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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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를 다 더한 건 알고 있어.
네.
어딨냐면 얘잖아. 이게 내각의 합인 거야. 그럼 여기다 누굴 빼면 되냐면 요거 빼면 되지.
네.
별표 180 곱하기 n 빼기 2를 빼버리면 돼.
네.
그럼 분배 법칙 할 수 있지 우리?
네.
일단 요거 180n이지? 빼기 요렇게 분배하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80, 아, 180 n
180n. 그 다음에 이렇게 분배하면 마마니까 플러스 바뀌고 180 곱하기 2니까 그렇게 하면 누가 사라져?
더하기 360
180 더하기 n이고 빼기 n이니까 두 개가 사라지고 누구만 남아?
사라져. 360.
그래서 늘 360인 거야. 이렇게 돼. 자, 그러면 이제 뭘 추가로 알 수 있냐면 우리 앞에 정다각형은 각의 크기가 모두 똑같다 그랬지?
네.
그러면 내각도 똑같고 외곽도 크기가 똑같아져. 그럼 네 번째, 그러면 정 n각형 내각의 합은 몇 도가 되는 거야? 정 n각형 내각의 합은 n 곱하기 n 빼기 2가 되는 거지.
N 곱하기 N 빼기
고개 말고 보자. 요렇게 요쪽으로 지나가면 네 얼굴이 보일 거야, 카메라에. 정 n각형 내각의 합은 몇 도가 돼? 180 곱하기 얼마? n 마이너스 요거죠.
2요.
근데 우리가 이제 뭘 구할 수 있냐면 정 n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지. 왜냐하면 얘가 총 몇 개 있는 거랑 똑같아. 얘를 몇 등분 하는 거랑 똑같아. n 등분 하면 돼.
네.
그러면 n분의 180 곱하기 n-2가 되는 거지. 그러면 다섯 번째는 뭐냐면 정 n각형의 외곽의 합이야.
네.
그럼 정 n각형 모든 다각형의 외곽의 합은 얼마가 돼?
360이요.
늘 얘는 바뀌지가 않아. 360도라는 건 안 바뀌어. 360도라는 건 바뀌지 않고 이때 정 n각형의 한 외곽의 크기를 이제 구할 수 있는 거지. 얘를 몇 등분 하면 돼? n분의 360도를 하면 돼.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가 엄청 중요한데 얘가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앞으로 정다각형 구할 때 얘를 많이 쓸 거거든. 얘가 정 n각형 구할 때 얘를 많이 쓸 거야. 그럼 정 n각형 구할 때 얘를 많이 쓴다는 게 어떤 뜻이냐면 만약에 문제에서 n각형의 정 n각형의 내각의 크기가 한 내각의 크기가 170도래.
네. 네.
그럼 우리가 이제 한 내각의 크기는 이렇게 풀면 되잖아?
네.
정 n각형이면 180도가 몇 개 들어있는 거야? n 빼기 두 개 들어있지.
N 빼기 2.
근데 얘는 나누기 얼마 해줘야 돼? n개를 해야지 n 한 개의 크기 나오지.
네.
그렇게 했더니 얘가 얼마 나왔다?
170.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안 풀린 게 아니야. 가능한데 내각이 170이면 반대로 외곽은 무조건 몇 도야?
10도요.
얘가 10도거든.
네.
그 외곽이 10도란 말은 여기 10도가 남아있다는 거잖아? 그럼 이쪽도 몇 도가 있는 거야?
네.
얘도 10도인 거지. 10도가 몇 개 있어야 돼 그러면? 그럼 얘는 36각형인 거야.
36개요.
그걸 10으로 바꾸면 n분의 360을 했더니 그게 얼마 나왔다?
10이 나왔다.
그러면 n은 당연히 얼마겠어?
36.
이렇게 풀면 더 편한 거지. 그래서 n각형 구할 때는 오히려 얘보다는 요것보다는 얘를 더 많이 쓴다. 그치? 여기까지 필기 일단 하고 정리를 할 건데, 여기까지 필기하면 지금 우리가 어디까지 한 거냐면 믿기지 않겠지만 66페이지까지 설명을 다 한 거야.
그럼 그냥 이 단 다 끝낸 거 아니에요?
아, 맞아. 이 단은 방금 다 끝났네요? 끝났지만 문제는 몇 개 같이 풀 거야. 파워가 좀 어려운 게 있거든. 추가로 해야 되겠어. 혹시 이 별 몇 도인지 아나 이거? 이거 다 합치면 몇 도인지 알아?
그거 다 옮겨서 하는 거.
그치, 옮겨서 하면 돼. 그러면 180도가 나와. 그것도 좀 더 설명할 거니까. 일단은 요까지 하면 그러면 언제 했는 거랑 똑같냐면 초등학교 때 했던 거랑 똑같아. 근데 네모가 뭘로 바뀐 거야? N으로 바뀐 거지?
네.
그치? 그거 이제 먼저 필기하고 그 다음에 문제 풀자 같이.
네.
민아야, 저 좀 눌러줘.
신아 얼굴 박제. 근데.